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기아의 쏘렌토 사륜 엘엑스 고급형 모델입니다. 이천오 년 십이월 등록했고요. 이천육 년식입니다. DPF 설치가 돼 있어서 수도권 어디든지 운행 가능하시고요. 공식 연비 십일 킬로미터. 자, 보조석 뒷문짝 교환이 있지만 정말 깨끗하게 교환이 잘 되었습니다. 자, 오늘 이 쏘렌토 차량을 삼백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쏘렌토 사륜 엘엑스 고급형 모델 옵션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 밑으로는 윈도우 버튼, 윈도우 버튼은 운전석만 오토가 됩니다. 그 밑으로는 도어 열림 닫힘 버튼이고요. 자, 연식이 있지만 이렇게 우드가 들어가니까요, 곳곳에 여기도 그렇고요, 우드가 들어가니까 엄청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자, 옆으로는 사륜 조정하는 다이얼 있고요. 자, 실주행거리 십일만 이천팔백구십삼 킬로미터. 자, 실주행거리 보증 가능하고요. 이 차량이 이천오 년식인데 지금 십육 년이 돼가는 차량이 키로수가 십일만 이천팔백 킬로미터입니다. 일 년에 만 킬로미터도 안 탔다는 거 정말 차주분이 관리 잘 하시면서 타신 차량입니다. 자, 핸들 리모컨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이 차량은 선루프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선루프 작동 잘 되시는 거 보실 수 있으시고요. 위쪽으로는 DPF 기계 달려 있고요. 자, 오디오 정말 옛날 오디오죠. 카세트 테이프도 들어가고요. 자, 씨디도 들어가고요. 자, 오디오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밑으로는 이제 시계도 있고, 그 밑으로는 자, 운전석, 조수석, 열선 들어가 있고요. 제일 하단으로는 에어컨 컨트롤러, full auto 에어컨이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여기 수납함이 작은 수납함이 있고요. 그 밑으로는 이렇게 옛날 차들은 이렇게 재떨이가 있었어요. 재떨이하고 시거잭. 뭐 전체적으로 뭐 이렇게 센터 fascia 상태나 기어봉 상태, 손이 많이 닿는 부분인데도 깨끗하게 관리 잘 하셨다는 점 유의해 주시고요. 자, 앞좌석 시트 설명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앞좌석 시트 보시면요, 보조석도 그렇고요, 운전석도 그렇고요, 대체적으로 깨끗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약간의 연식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약간의 해짐이 있어요. 이런 거는 복원이 가능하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뒷자리 시트 한번 확인할게요. 뒷자리도 뭐 대체적으로 뭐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하셨지만 팔걸이 내리는 부분이 약간 찢어져 있습니다. 요것도 복원이 가능합니다. 트렁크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트렁크가 되게 넓어요. 또 이 열을 폴딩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러면 더 넓게 사용 가능하고요. 자, 연식이 공오 년식인 거를 비례해서 봤을 때 트렁크 상태가 정말 무난하게 관리가 잘 되셨다는 점.
자, 뒷타이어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휠 상태 정말 퍼펙트하게 깨끗합니다. 타이어 tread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앞쪽 휠, 앞쪽 휠도 정말 퍼펙트하게 깨끗하지만 이런 거 약간의 까짐 있습니다. 앞쪽은 한 오십 퍼센트 정도 타이어가 남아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보면 뭐 약간의 뭐 긁힘이나 이런 찍힘은 있습니다. 연식이 공오 년식이라는 거 감안해서 봐주시고요. 자, 이렇게 보조석 문짝 교환을 했는데요. 휀다랑 이렇게 같이 쭉 보시면 정말 색깔이 똑같죠? 티 안 나게 교환이 잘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엉덩이 쪽 보시면은 이렇게 디피에프가 달려 있는 차량이라 DPF 스티커가 붙어 있고요. 자, 뒷 범퍼 이렇게 부착을 하셨네요, 차주분이. 자, 이쁘네요, 이렇게 부착해 놓으니까. 오늘은 쏘렌토 사륜 엘엑스 고급형 모델을 보여드렸고요. 이 차량 이외에도 전차종 보유하고 있고요. 위탁 판매, 알선 매입 어떤 거든 연락 주시면 성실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